안녕하세요. 법원회생위원 출신 회생파산 전문 법무사 최옥환입니다. 오늘은 개인회생 절차에서 폐지와 그 구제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개인회생 절차에서 가장 많이 폐지가 되는 사유, 이거는 이제 바로 변제금 미납된 경우입니다. 변제금은 변제계획안에 따른 변제기간 동안에 성실하게 납부한다면 면책을 통해서 남은 채무, 이 잔존 채무가 탕감되지만요, 3회 이상 변제금을 미납할 때 개인회생 폐지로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개인회생 폐지 당했을 때 폐지 공고 후 2주 또는 이 폐지 결정을 송달로 받은 경우가 있거든요. 이 경우에는 일주일 안에 미납금을 모두 납부한 후에 즉시항고를 통해서 사건을 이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. 폐지 후에 재신청을 통해 개인회생 두 번째 도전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개인회생은 신청 자격에만 해당된다면 재신청을 통해서 개인회생을 두 번이든 세 번이든 몇 번이라도 기회를 가질 수 있고요. 한 번 면책 결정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면책 후 5년이 지났다면 개인회생을 두 번이든 세 번이든 재신청이 가능합니다. 그런데 이 폐지 후에 재신청을 통해 개인회생을 두 번째 도전을 했을 때 이때 신청 자격은 물론 처음 신청할 때와 똑같거든요. 그런데 금지 명령과 같은 일종의 그 페널티가 적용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무엇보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니까 돈이 또 들어가겠죠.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재신청 외에 개인회생을 할 때 월 납입해야 하는 변제금을 미납해서 폐지 결정이 된 경우에 기각 결정문을 받은 날부터 일주 내에 항고장을 제출해서 구제를 받을 수 있는 즉시 항고가 있거든요. 이때 즉시 항고를 할 때는 14일 또는 7일이라는 기간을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. 여기 아까 우리가 공고 후 14일, 송달 후 7일 이거 말씀드렸죠. 이 기간이 지나면 즉시 항고 자체가 불가능합니다. 즉시 항고를 해야 하는 경우에는 내가 미납한 월 변제금의 액수가 크지 않거나 개인회생을 시작하고 새로운 대출이 없는 경우에 하거든요. 그런데 누구나 즉시 항고를 해야 하는 건 아니고요. 내가 미납된 변제금의 그 금액이 크기 때문에 변제금을 낼 수 없거나 개인회생 인가 결정 후에 아주 많은 고액의 추가적인 대출이 있는 경우에는 즉시 항고를 통해서 기존의 개인회생 사건을 끌고 갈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즉 재신청을 해야겠죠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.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? 오늘은 개인회생 절차에서 폐지 결정 그리고 그 구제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개인회생 폐지 결정에 대한 즉시 항고 기간을 준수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재신청 이외에 추완 항고라는 구제 방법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사실상 개인회생 절차에서 추완항고, 이거는 이제 담당하는 판사님의 주관적인 성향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. 좀 민감한 얘기일지 몰라도 이런 경우에는 추완항고에 대해서 많은 경험을 축적하고 있는 사무실을 선택해서 정말 기존에 냈던 변제금 또 처음부터 진행했던 그 회생 절차가 한 방에 날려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셔야겠습니다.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.
오늘 법원 회생을 주신 회생파산 전문 법무사 최옥환 법무사의 회생TV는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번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뵐 테니까요. 오늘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